지금 하는 콘텐츠예요?
자, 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아, 벌써
자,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리자면, 그 직선을 좌표 평면에 그리면 뭐 평면 좌표라고도 합니다. 그리면 x축, y축 이렇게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막 그을 겁니다. 요딴 식으로. 직선을 그었어요. 이때 요 지나는 점이 만약에 3이고 요 지나는 점이 마이너스 1이라면 이 직선을 우리가 함수식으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죠.
네.
어떻게 해요?
어,
I는 몇
Y는 3x.
y는 3x
어,
플러스
플러스 3. 여기서 얘 어떻게 나온 거죠?
그거, 기울기요.
기울기.
기울기. 기울기를 어떻게 구했는데?
X 증가량 Y 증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라고 이야기해서 나왔어. 그럼 도대체 X가 어떻게 증가했는데 이 점에서 요 점까지 한 칸 X가 증가할 때 Y는 세 칸 올라갔으니까. 그죠? 얘를 X의 증분, Y의 증분 관계없죠? 증가되는 양이라는 겁니다.
음,
얘를 델타 X분의 델타 Y라고도 표현을 해요. X의 증분, Y의 증분 같은 뜻입니다. 같은 뜻이에요. 그럼 우리가 직선의 기울기를 구한다라는 말은 1차 함수의 기울기를 구하시오와 같은 뜻이겠죠. 어떻게 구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그러면 우리가 X가 얼마큼 Y가 얼마큼 증가했는지 알기 위한 두 점이 필요하죠.
네.
이 점에서 이 점까지, 이 점에서 이 점까지 X가 증가된 양분의 Y가 증가된 양. 그럼 이 두 점이 이렇게 있어도 관계없죠. 이렇게 있어도 관계없죠. 됐어요? 어디에 있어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냥 직선 위에 있는 두 점 아무나 잡으시면 돼. 그럼 이때 여러분들한테 물어봅니다. 두 점 x1, y1과 x2, y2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물어볼 거야.
직선입니다. 좌표평면에 그으면 1차 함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죠. 기울기 구하세요. 1차 함수의 기울기 구하세요. 같은 뜻이지. 자, 기울기는 어떻게 구할까?
X 빼기 x1 빼기 x2 분의
X 증가량, 여기에서 여기까지 증가된 양. 어떻게 구해? 여기에서 얘 빼면 되죠.
x1 빼기
x2 빼기 x1 분의 y2 빼기 y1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여기서 여러분들 주의하세요. 이 두 개 위치 바뀌면 틀립니다.
음.
이 점에서 이 점들을 뺀 것들을 x끼리 뺀 걸 분모, y끼리 뺀 걸 분자에다 놓은 거야. 그죠? 순서가 바뀌면 틀립니다. 주의하세요. 2, 2, 1, 1 됐어? 여기까지. 자, 그럼 여기서 문제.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바로 이겁니다. 좌표평면에 두 직선을 그려볼게요. 파란 애를 하나 그리고 빨간 애를 하나 그릴 겁니다. 자, 파란 친구 하나 그릴게요. 이렇게 빨간 애 그릴게요. 이렇게. 파란 애도 하나 그릴게요. 이렇게. 여기서 문제. 이거 아니야. 조금 더. 이렇게 그릴게요. 자, 이 빨간 직선의 방정식 함수로 쓸게. y는 기울기 누군지 모르니까 ax.
A,
하나 더 어디 지나죠? 원점 지나죠. X에 0 넣으면 y는 무조건 0 나와야 돼. 기울기만 몰라. 그럼 y는 ax라고 써도 될까요? 되겠죠? 그 다음 파란 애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
Y는 B,
Y는 bx. 기울기가 누군지 몰라. 하지만 얘도 마찬가지 x에 0 넣으면 y 0 나와야 돼. 0,0 지나. 뒤에 아무도 안 붙네. 됐어? 이때 얘네 둘이 직선 둘이 수직이라면 어떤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말할 수 있을까? 라는 게 오늘의 이야기 주제입니다. 기울기를 곱하면 마이너스 1 나와요. 결론은 그거야. 기울기를 곱하면 마이너스 1 나와. 그래서 이거를 수업 시간에 그냥 이렇게 얘기할 거야. 야, 수직이지? 기울기 곱해 마이너스 1이야. 왜요? 아이, 책 봐. 넘어갈 겁니다. 그러고. 하지만 여러분들한테는 알려드릴게요. 어려운 내용은 아니거든, 사실. 자, 여기 편의상 x가 1일 때 그때 요 점 좌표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x에 1 넣으면 몇 나오죠?
A,
A 나오죠.
요 점 x 1 넣으면 뭐 나오죠? B 나오죠. 여기서 문제. 얘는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그럼 피타고라스가 된다. 피타고라스 성립합니다. 맞아요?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 다시 말하면 0,0에서 1,a까지의 길이, 이 길이의 제곱값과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 0,0에서 1,b까지의 길이의 제곱값을 더하면 뭐가 나와?
1이 나와요.
여기 길이가 나오겠습니다. 됐어요? 제곱 더하기 제곱은 여기 제곱, 빗변 제곱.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몇일까? A에서 B 빼면 되죠?
2.
A 빼기 B가 되겠습니다. 됐어요?
네. 잘못 봤어요.
아, 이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잘못 봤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네.
여기 8이고 여기 마3이야. 야, 여기서까지 길이 몇이니?
네네네. 11이요.
네, 둘이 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여기 6이야. 여기서까지 길이 몇이니?
2.
2요. 둘이 빼면 되는 거죠? 위에서 아래 거 빼면 되겠습니다. 그럼 0에서 1,a까지의 길이의 제곱값은 이렇게 되겠지. x 둘이 뺀 값 1, y 둘이 뺀 값 a제곱. 됐죠? 마찬가지 둘의 길이의 제곱값은 x 둘이 뺀 값 1, y 둘이 뺀 값 b제곱 되겠죠. 둘이 더한 게 뭐와 같다? A 빼기 b의 제곱이랑 같다. 피타고라스입니다. 그럼 2 플러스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 a제곱 길이 없어져, b제곱 길이 없어져. 마이너스 2 나눠주면 ab는 몇이다?
마이너스
여기서 a는 뭐죠? 기울기.
기울기.
B는요? 기울기. 그럼 둘이 수직일 때 두 기울기 곱하면 몇 나온다? 마이너스 1 나온다. 됐어요?
네.
거꾸로 기울기를 곱했는데 마이너스 1이야. 둘은 무슨 관계?
수직.
수직. 직교하는 관계라는 표현을 씁니다. 수직으로 교차된다. 됐어요?
네. 이제
잠깐 쉬었다 할까요?
네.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런 문제 우리가 예전에 본 적이 있어요? 연립 방정식.
방정.
아우.
야, 이거 어떻게 풀었지?
이거요?
곱해요.
Y로 한 문자 정도. 아, 한 Y 대
소부학원을 대입했어요.
어떻게 풀었죠?
식을 정리하고
가가.
소부학원을 대입을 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가감법과 대입법.
어떻게 풀었어? 어떻게 풀었어?
대입법 아닌 가감법 그러면.
전문 용어 나왔죠? 네. 대입법 아니면 가감법. 그래서 밑에 있는 식에다 뭐 3을 곱해서 둘이 더하거나 아니면 밑에 있는 식 y만 냅두고 다 넘긴 다음에 대입하거나. 그죠? 연립하죠? 그래서 나오는 xy 값이 뭘 의미해?
네? X 값이요?
그래서 나오는 x와 y 값이 뭘 의미하는 거야?
좌표 평면의 좌표.
두 식을 다 만족하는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xy 값.
X, Y.
네.
그지? 첫 줄에다가 xy 넣어도 되고 두 번째 줄에 xy 넣어도 등호가 성립하게 해주는 값이죠.
네.
맞아? 근데 얘를 이제 이렇게도 볼 수 있지 않을까? 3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7. 여기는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5x 플러스 2. 이렇게. 자, 다시 위에 3 나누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3분의 7. 여기 마이너스 곱하면 y는 5x 마이너스 2. 잠깐만, 이거 뭐죠? 1차 함수죠.
네.
얘는 뭐죠?
1차.
1차 함수죠. 그럼 이 1차 함수 우리 좌표 평면에 그릴 수 있겠지?
네.
밑에 있는 식도 그릴 수 있겠죠?
네.
자, 대충 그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고요. 3분의 7이 y절편입니다. 그럼 대충 뭐 이렇게 그려볼게요. 3분의 7 y절편 요딱으로. 그 다음 <laughs> 알았어. 금방 할게. 그 다음 두 번째는 y절편이 마이너스 2이고 기울기가 플러스 5죠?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겠죠? 그럼 이때 이 점들이 의미하는 게 뭘까를 다시 한번 생각하셔야 돼.
선.
아, X, Y 값에 개수를 넣으면 대입하는 값.
자, 선이 이야기하는 것들이 뭐냐? 무수히 많은 점들을 이야기합니다.
점, 예.
이 점들은 뭐예요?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을 만족하는 x, y 값들의 모임이죠.
네.
그래서 무수히 많은 점이 모여서 선이 됩니다. 아름답죠?
네.
예.
네.
은하수.
아름답지 않아요?
네.
무수히 많은 점이 모여 선이 됩니다.
헐, 완전 아름다워.
꺼져.
너무
자, 그럼 여기에 그은 이 선이 의미하는 건 첫 번째 x와 y를 만족하는 첫 번째 식의 x와 y를 만족하는 무수히 많은 점들을 쭉 찍어 놓은 거야.
너무했나?
마찬가지 두 번째 식을 만족하는 무수히 많은 x와 y들을 찍어 놨는데 둘이 만나는 점이 있네요.
네.
얘가 의미하는 게 뭘까? 첫 번째 줄에 있는 xy도 만족하고 두 번째에 있는 이 식의 xy도 만족하는 애들이 되겠죠. 그럼 다시 말하면 다음 방정식의 해를 구하시오라는 말은 두 함수의 교점의 x값과 y값을 구하세요라는 말로 해석을 할 수도 있겠네요. 지금 뭐 한 거야? 방정식을 함수로 바꿔서 말을 한 겁니다. 이거 비슷하죠? 전에 2차 방정식을 보면서 함수에서의 교점의 x좌표를 구한다로 바꿔서 얘기했었습니다. 그죠? 마찬가지 1차 방정식 두 개를 연립한 이 값에, 이 방정식의 해도 똑같이 1차 함수 두 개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를 구하시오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x값만 구할까요?
아니요.
아니죠. 왜? xy 둘 다 구하죠? 그럼 여기서는 xy 둘 다 구한다까지만 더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 끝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요?
그럼 마지막.
아까 하나만 더 한다 했는데.
그럼 점오 하나만 더.
해요. 알았어요.
점오.
점 하나만 더. 네.
참 언제 어쩌다 선생님 저렇게.
뭐 추가로 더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뭐 너무 이렇게 하기 싫으면 어쩔 수 없는데 그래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은 했으면 좋겠어요.
네.
더 하고 싶은데 더 못해서 미안할 뿐이죠. 더 하고 싶습니다, 사실은. <laughs> 자, P좌표가 있습니다.
역시 스승의 은혜. 감사합니다.
x1, y1 그리고 직선이 있습니다. 이때 이 직선을 우리가 y는 ax 플러스 b라는 함수식으로 쓰지 않고요. 이렇게 쓰지 않고 넘겨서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의 꼴로 쓸 겁니다.
음.
얘 뭐야? 넘기면 y는 해서 1차 함수 형태로 바꿀 수 있겠죠?
일반.
여기서 얘를 는 0꼴로 쓸 거야. 그래서 얘를 뭐라고 그러냐? 는 0꼴이니까 방정식이라는 이름으로 불러요. 직선을 나타내고 있죠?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1차 함수, 직선의 방정식 같은 뜻입니다. 모양만 다른 거예요. y만 1로 넘기면 돼. 그래서 x 앞에 y 앞에 상수는 모르니까 a, b, c로 처리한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는 바로 이거. 점 P에서 이 직선까지의 최단거리는 몇일까? 줄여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여러분들 수학에서 말하는 거리는 최단거리만을 의미한다? 예를 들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하시오? 아닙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구하시오? 아닙니다. 다시 얘기해 볼게요. 두 점이 있습니다. A라는 점이 있고 B라는 점이 있어. 자, A에서 B까지 그은 직선 A와 B 두 점 사이 거리 구하세요라고 말하면 일직선 쫙 긋고서 여기를 얘기하죠?
네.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죠? 그죠? 일직선을 얘기합니다. 마찬가지 이 점 P라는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최단거리를 한번 구해볼게 하고 접근할게요.
자, 그럼 분명히 최단거리를 그으면 여기 점이 있겠지. 직선 위에 있는 한 점이 있겠죠. 이 점이 누군지 모르니까 편의상 x2, y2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지 몰라요, 얘는? 그럼 우린 뭐만 구하면 되냐? 점과 직선의 거리는 결과적으로 보면 두 점 사이의 거리만 구하면 되는 거야. 두 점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하죠?
빼요.
루트 x2 빼기 x1 제곱 더하기 y2 빼기 y1 제곱이죠. 그죠? 문제가 있습니다. 얘 누군지 알아? 몰라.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정보가 크게 두 가지 있어. 첫 번째, 이 점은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입니다. 대입하면 성립해요. 맞아? 그럼 ax2 플러스 by2 플러스 c는 0이다 라는 식을 하나 알아. 그 다음 두 번째, 잘 들으세요. 이 파란 선하고 직선하고 수직이지.
네.
파란 선하고 직선하고 수직이죠. 그럼 이 직선 기울기와 이 직선의 기울기 곱하면 뭐 나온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나온다. 맞아? 그럼 얘 기울기 어떻게 구하냐? 이런 형태로 나왔습니다. 기울기 구하려면 어떻게 하죠? 함수 형태로 바꿔야 되겠지. By는 마이너스 ax 빼기 c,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빼기 b분의 c. 기울기 누구예요?
A분, 아,
A분의
마이너스 b분의 a가 되겠죠.
B분의 A.
그럼 두 번째 나오는 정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자, 이 직선의 기울기는요, 마이너스 b분의 a입니다. 곱하기 파란 선의 기울기는 몇일까?
어,
A분의 B.
두 점을 알고 있어요. 두 점을 알고 있습니다. 두 점을 알고 있을 때 기울기 어떻게 구해? x 둘이 뺀 거분의 y 둘이 뺀 거. 얘기했었죠? x 둘이 뺀 거분의 y 둘이 뺀 거. x2 빼기 x1분의 y2 빼기 y1. 이게 몇 나온다? 마이너스 1 나온다. 됐어요?
네.
우리가 아는 건 이 두 개야. 따라왔어요?
네.
그럼 여기 좀 정리할게. 여기 좀 정리할게요. 자, 분자, 분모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꿀 수 있죠? 이렇게? 자, 이것도 검은색으로 하면 또 헷갈리니까 색깔 바꿔서 이렇게 됐죠? 그래서 쓰면 a y2 빼기 y1은요 분모 1로 넘어가서 b x2 빼기 x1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됐어요? 됐어요? 여기까지? 얘네들이 같은 값이야. 그러면 어? 얘 봐라. 얘지.
네.
어? 얘 봐라. 얘지.
네.
그럼 얘네 둘을 우리가 지금 얘를 못 구하고 있잖아. 뭐 때문에? x2, y2가 누군지 몰라서. 그럼 얘네를 이용해서 이 값들을 좀 바꿀 수 있을 거야. 어떻게 바꿀 거냐? 잘 생각하세요. 얘하고 얘가 서로 같아. 몇으로 같은데?
몰라요.
몰라. 몇으로 같은데? 몰라. K로 같아. 됐어요? K로 같아. 근데 K로 같아 라고 놓으면 이렇게 둘이 연립했을 때 y2 빼기 y1은 a분의 k입니다 라고 쓸 수 있어. 근데 a분의 k입니다. 굳이 분수를 쓸 필요 없단 말이야. 그럼 k가 아니고 abk로 같아 라고 그냥 놓습니다. 어차피 k는 적당한 수가 오면 되겠지. 됐어? 그러면 여긴 뭐가 돼? bk 바꿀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둘이 같아 라고 놓으면 x2 빼기 x1은 ak라고 놓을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고 싶은 건 누구였냐면 얘였어. 얘를 우리가 뭐라고 놓을 수 있다? ak. 얘는 bk. 그럼 다시 대입하면 이렇게 되겠죠? 루트 ak제곱, a제곱 k제곱, bk제곱, b제곱, k제곱이라고 놓을 수 있어. k제곱 공통인수죠? 앞으로 뺍니다. 절대값 씌우고 나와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여기서 절대값 씌우는 이유는 뭘까? 루트 안에 제곱이지. 양수면 그냥 써, 음수면 부호 바꿨어. 맞아? 그래서 절대값 씌우고 나온 겁니다. 그럼 이제 누구만 알면 돼? K만 알면 돼. 그럼 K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 여기서 나오는 식 잘 보세요. 얘를 이렇게 바꿔 쓸게요. y2는 y1 더하기 bk. 여기 x2는 넘어가서 x1 더하기 ak. 여기다 대입해 보겠습니다.
반대로요?
오, 아니요? 왜 반대로 갔지? 어머, 어머. 날아가면 안 되는데? 무서워서 못하겠다. 얘를 여기로 가야죠? 미안합니다. x가 여기로 가는 거죠? 대입합니다. 그럼 a x1 더하기 ak, b y1 더하기 bk 더하기 c는 0이 되겠죠? 자, 조금 줄여서 정리해 볼게요. Ax1 더하기 a제곱 k 더하기 by1 더하기 b제곱 k 더하기 c는 0. K가 있는 애들끼리 묶어 쓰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k. 나머지 넘어갈게요. 마이너스 ax1, by1, c가 되겠죠.
됐어요? 그럼 K는 뭐다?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마이너스 ax1 더하기 by1 더하기 c라고 놓을 수 있겠다. 그럼 요 k 자리에다가 이 값을 대입해서 써주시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힘들어. 절대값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마이너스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절대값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얘하고 얘. 자, 어차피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0보다 크거나 같죠? 절대값 의미가 없습니다. 앞에 마이너스 붙어 있죠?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꿔도 어차피 절대값 씌웠으니까 큰 의미는 없어요. 그럼 결론, 절대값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그 다음 약분되죠? 뭐 남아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됐어요? 점과 직선 사이 구하는 공식입니다. 영상 올릴 테니까 꼭 다시 한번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요.
쌤, 근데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랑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약분돼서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나와요?
네, 이것 때문에 그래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는 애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제곱이랑 같은 값이죠?
아하.
그래서 하나씩 약분된 거네요. 그래서 약분되면 분모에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만 남습니다. 여기까지.
와.
아, 저거다.
이거 근데 공식 외워야 되거든?
네.
이거 외워야 돼. 그래서 어떤 느낌으로 외우시냐면 여기다 옆에다가 적어드릴게요. 항상 이렇게 물어볼 거야. P라는 점이 있어. 그리고 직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줄 거예요. 직선의 방정식으로. 그러면 제곱 더하기 제곱의 루트. 이거 마치 그거랑 같죠? 피타고라스에서 빗변 길이 구하는 방법이죠? A, B를 갖고 있고 끼인 각이 직각일 때 빗변의 길이 구하는 방법. 그 방법대로 쓰시고요. 그 다음 얘를 x1을 여기다, y1을 여기다 대입한 다음 절대값 붙이면 돼요.
음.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요 점의 x좌표를 x에, y좌표를 y에 대입한 다음 절대값 씌운다. 절대값을 씌우는 이유는 거리니까 양수로만 나와야 되거든. 이런 느낌으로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요. 영상 꼭 다시 확인해 보시고요.